오늘은 알리 초이스 데이 세일 할인 정보입니다. 11월 7일까지고요. 요 할인 정보는 별꽃님이 공유해 주셨습니다. 사랑합니다. 여기 지금 39달러부터 할인 코드 쭉 있는데 119달러에 적용되는 거는 소진입니다. 없어요. 그리고 미리 다른 상품 주문하면서 주문 내역에서 promo 등록해 놓으면 등록이 되거든요. 쿠폰이 요거는. 그래가지고 미리 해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79달러짜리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청구 할인도 이번에는 많아요. 제가 라이브에서 네이버페이 머니카드 요거는 회원 그기 체크카드 형식이기 때문에 요거는 발급받아 놓으세요 라고 했던 부분이 요거거든요. 요 네이버페이 카드는 신청하면 아마 일주일 안에 집으로 올 것 같아요. 그거는 광군제 때 제가 100달러에 20달러 그때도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발급을 받아놨습니다. 요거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는 농협카드는 여태까지 알리 할인 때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. 농협 체크카드 이용하시면 됩니다. 없으신 분은 체크카드 발급 한 개 해놓으세요. 알리에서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. 농협은 80달러에 12달러 청구 할인 됩니다. 나머지 확인하시고요. 이번에 구입한 거는 파인딩 유니콘 요겁니다. 얼마 전에 신우 팝업 가가지고 한 개 19,200원, 그러니까 몇 800원 빠지는 20,000원으로 제가 3개를 구입했거든요. 카드값 다 냈고요. 3개면은 돈이 60,000원입니다. 60,000원. 원하는 거 뽑고 시크릿을 뽑아서 좋지만 3개에 60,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알리 여기 초이스 세일 promo 10달러, 농협 청구 할인 취소할 거 넣었습니다. 팝마트 거. 농협 청구 할인할 거 넣고 해가지고 취소하면은 거의 67,000원입니다. 한 박스를 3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. 오프라인 가신 분들은 네, 묵직한 거 뽑으시면은 피규어 나오고요. 요거 한 박스 필요하신 분은 지금 알리 세일 때 67,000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하니까 지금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아, 요거 이렇게 대갈 캔디도 이쁘고 하더라고요. A, B 나눠가지고 조금 좀 마음이 상했지만 그래도 67,000원이면은 꿀입니다. 지금 어떤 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스페셜을 뽑았기 때문에요. 시크릿 터지면 더 좋겠지만 67,000원 괜찮습니다. 요거 취소했는 거는 한 일주일 있으면 통장으로 들어옵니다. 체크카드 통장으로. 그러니까 저렴하게 67,000원 구입 가능하니까 이용해 보시고요. 지금 팝마트는 사은품도 없고 초이스 세일에 참여를 안 하기 때문에 굳이 사실 필요 없습니다. 취소할 것만 팝마트 넣으시면 되고요.
요거 할인할 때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어차피 11월 11일 광군제 들어가면은 세일이 커지니까 요즘에 알리에서 팝마트 상품이 신상이 별로 없지만 그래도 못 구했던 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것도 팝마트에 파인딩 유니콘에 요것도 사고 싶긴 한데 150% 포함해서 129달러거든요. 요거는 한 <clears throat> 91에서 97달러에 구입 가능한데 지금 이게 소진이 다 돼버려 가지고 요거 15달러 소진이 다 돼버려 가지고 저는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신우 피규어 꼭 사고 싶으신 분은 여기 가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끝.